안녕하세요. 코기 아우디의 형입니다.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응, 문 닫아야 돼, 어디.
들어오세요.
문 닫고. 강아지. <laughs> 우디야, 뭐 벌써 거기서 냄새를 맡아.
들어오세요. 우디야.
다른 게 냄새가 나겠지.
들어오세요.
우디야, 여기서는 좀 풀어놔도 되겠다.
그러네. 들어와, 우디야.
잘 돼 있네.
들어와, 들어와.
어이구, 우디야. 거기니? 풀어놨어. 히히, 어디. 오야. 야, 여기 괜찮네. 나쁘지 않은데? 응. Agility도 있어. 가능해? 저거 애견 놀이터에 agility는 가능한 거요? 처음 와봐. 다니면서도. 우디. 그렇게 테두리만 다니는 거야, 우디야? 아, 거기니? 우디야, 그게 그렇게 냄새를 신중하게 맡아야 되는 거야?
뒷자리에 서로 표정만큼은 지금
그래. 오늘 누나랑 형도 바람 쐬러 갔는데 너도 바람 쐬야지.
재밌는 거 많지만 갈게요.
우디 여기서 이제는 뛰어내리면 안 되지.
옛날엔 다 했지.
연세가 이제 있어서 뛰어내리면 안 돼. 예전에는 이 정도는 뭐 가능했지.
그래?
우디야, 왜 글로 그렇게 가는 거니? 뭐 어디서 방송이 나오네.
들어오니까 끌려오던데.
귀엽네.
아, 우리 강아지. 아이고, 이뻐.
그러면서 왜 카메라를 의식해?
누구다?
어디 올라가봐. 어디? 어디 저기 계단 위에서 올라가 보래. 가서 잘 올라갈 건데. 저 정도는 가능할 텐데.
어디야? 어디? 일로 와봐. 어디 올라가자.
응. 야, 올라가, 어디. 아이고. <laughs> 귀엽네.
아이고, 왔어. 여기서 내려갈 거야?
오.
<laughs> 저기 못 내려가.
어디? 어디? 내려와 보세요. 내려와봐.
내려올 수 있어, 어디?
어디? 자, 조심. 어이구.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laughs> 아이, 귀여워라. 우리 강아지.
그치.
우리 강아지 agility 좀 되네.
소시적에 실력이 있었거든요. 아, 옛날이요.
아, 옛날이요.
몸이 예전 같지 않네. 슬프네.
어린 시절 그 속으로.
아재, 최소 아재.
<laughs>
최소 아재 또는 3배. 우리 기분이 좋아 보이네. 여기서 해보라고 했어.
이것도 가능하지, 우디는.
근데 내려오는 게 조금 조절이 못 돼서.
이거는 지금 경사가 아까 저거는 좀 심한 편이고, 얘는 그래도 경사가 우리 집 언덕 정도는 돼서 가능할걸. 거기니? 누나한테 가봐.
자, 여기 올라가 봅시다.
어디, 어디, 누나한테 가.
어디? 올라가 봅시다. 이리 오세요. 오!
아이고, 어이구. 어디?
이리 오세요. 아니, 이리 오세요. 못 올라와. 아우디!
어디?
어디야?
누나한테 가, 누나한테.
이리, 이리, 이리.
<laughs> 거기 그렇게, 어디야? <laughs>
이리 와, 어디? 아우디? 옳지.
아이고.
옳지, 옳지.
<laughs> 한 번에 올라가야 돼, 우디야.
어디 올라와봐. 못 가겠어. 못 가겠어. 아이고.
그렇다면 형이 방법이 있긴 한데.
올라가 보자, 어디. 아우디. 아니야, 무리하지 말자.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아니, 거기 아니고요.
<laughs> 우디야, 뒤에서 와야지.
어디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형아 있네.
우디야,
여기 형아 있네.
일로와. 형인데 일로와.
이리 와.
<laughs> 우디야, agility 이건 안 되니?
<laughs> 이렇게 뛰어넘는 건 됐어. 가자. 가자. 나 바쁘니까 부르지 마시오 이랬어.
우디야, 형 휴지 가져와야 돼. 이제 그만.
뭐 없을 것 같은데? 뭔가 다 한 것 같아.
뒷발.
야,
에이, 우디. 우디 다 했어? 우디 일로 와봐. 일로 와보세요, 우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렇게 가지, 이렇게 가야지. 쭈쭈쭈쭈쭈쭈. <laughs>
사기다.
어?
사기야, 사기. 예뻐, 우리 강아지. 강아지.
<laughs> 우디, 내려와.
잘했어. 언니, 언니, 위험해, 위험해.
천천히 내려와.
이제 내려와 볼래?
가능하지, 우리 우디.
어이구, 조심, 조심. 어이구, 잘하네. 괜찮아, 괜찮아. 옳지. 야, 잘했네.
아, 귀여워.
어이구, 잘했어.
응, 이제 갈까, 우디?
이제 물도 좀 먹여야 되는데.
형이 겨울이라 물을 안 챙겨왔다, 야.
그 앞에 물 있다.
아, 설마.
그 물이라도 먹여. 아니야, 저 물 말고. 그 차 안에.
아,
물 있다. 가자, 우리.
가자.
가자.
아이고.
이제 저것도 망설여.
아이고야. 어. <laughs> 누나 따라갈까요? 형도 갈까요? 가자, 누나한테 가자. 우디야, 뛰면 안 된대, 저기서. 자, 갑시다.
아우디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